오늘은 지난번 테스터로 참여했던 물곰이님표 완성본을 리뷰해봅니다. 왼쪽이 완성본이고 오른쪽 노랑이가 프로토콜 시제품입니다. 빈틈이 없어 플레이 도중 손바닥이 찝히곤 했는데 이제 개선판은 얕은 홈을 파서 찝혀도 전처럼 아프진 않습니다. 자성도 조정을 해서 많이 부드럽습니다. 허리 잘라 삼백육십 도 회전도 이젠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앞뒤로 리버스해서 플레이가 가능한데 앞서 플레이하는 형태가 기본 정석입니다. 상하 내리기 다 잘됩니다. 이렇게 뒤집어 하면 중간에 자석이 비어 있어서 웬만하면 뒤집지 않는 걸 권장드립니다. 정석으로 플레이하면 아래로 밀기 잘 됩니다. 그리고 시제품에서는 도구가 있어야 스케일 분리가 되었지만 이번 최종판은 손톱으로도 잘 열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렇게 열리면 좋아하는 색상으로 스케일 교체가 쉽겠네요. 이번 개선판에선 테스터들의 니즈가 전부 반영되었네요. 삼백육십 도 돌리기인데 아직 완벽하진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플레이 기술이 제일 재미납니다. 자성으로 밀어내는 손맛이 참 좋습니다. 조만간 습득할 것 같네요. 다양한 칼라로 출시되어서 깔맞춤 놀이도 가능하고요. 추후 파지감이 더 좋은 볼록한 제품도 준비 중이라고 하니 선택지가 넓어지겠네요. 이게 은근히 중독성 있습니다. 처음엔 스피너로 입문했지만 이젠 슬라이더가 더 좋아집니다. 구매는 대문글에 판매자님 오픈톡을 링크 걸겠습니다. 커피 한 잔과 조각 케이크 하나 먹을 정도면 꽤 재미난 토이를 득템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테스터로 기회를 주신 물고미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